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친정아버지 장례 후 시모가 한 말에 대한 글이 있었지요. 그걸 읽은 다음부터 지난 일이 생각나 잠을 못 잤습니다. 7년 전 친정아버지가 위암 4기 판정을 받으시고 아버지는 스스로 모든 치료를 안 받으시겠다고 결정하셨어요. 84세이셨는데 살 만큼 살았으니 통증만 가볍게 해달라셔서 요양병원에서 4개월 후 돌아가셨어요. 마지막까지 깔끔하고 다정하게 자식들 힘들까봐 늘 걱정하시고 주위 누구도 힘들게 안 하셨어요. 딸인 저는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장례 절차를 모두 마치고 같은 도시에 사는 시가에 인사하고 서울 가려고 들렀어요. 시아버지는 수고 많았다. 고인의 명복을 빌겠다. 너무 마음 상해하지 말고 어머니 위로 잘 해드려라 하셨고요. 그런데 옆에 있던 시모가 갑자기 깔깔 웃으면서 내가 요즘 교회에 가봐도 동네 아파트에도 친척들을 다 봐도 내 나이에 남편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더라. 아이고 정말 남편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자식들이고 교회에서 다 귀하게 대접받고 산다. 깔깔 하시더라고요. 남편과 시아버지는 늘 하던 대로 시모 말이 안 들리는 것처럼 모른 채 하고 있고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눈을 크게 뜨고 그녀를 다시 봤어요. 그러자 시모는 다시 몇 번이나 같은 말을 반복하며 웃더라고요. 82세 시모가 그동안 상상도 못해볼 미친 말을 그토록 해왔어도 입 꾹 닫고 참아왔어요. 미친 소리를 해도 같이 듣던 시아버지와 남편은 그냥 안 들린 것처럼 무시해버리니까 저 혼자 정색하기도 이상한 분위기거든요. 그런데 결혼 당시부터 시모가 우리 엄마를 몹시 질투하는 건 알고 있었어요. 엄마는 나이에 비해 젊고 예쁘셔요. 성격도 여성스럽고 정이 많아서 누구나 좋아합니다. 자식들도 저의 친정 형제들이 모두 전문직으로 잘 살아요. 손주들도 다 공부도 잘하고 노후도 여유로워서 저희에게도 정말 잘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질투심 많고 남 잘 되는 걸 죽어도 못 보고 흉만 보는 시모에게는 엄마가 해주시는 건 말 안 할 때도 잦았지만 시모는 속으로 샘이 나서 죽을 지경이었겠죠. 신혼 초에 장모밥이 맛있다. 장모님이 옷을 사주셨는데 너무 고급스럽다 등등 남편이 칭찬을 하면 감사하게 생각하기는커녕 표독스럽게 쏘아붙이는 일이 더 많았어요. 밥 못하는 사람도 있니? 그 옷 요새 흔하더라. 연예인들도 그거 다 입고 나오더라 하면서 좋은 소리 한 번을 안 하셨어요. 그런데 친정아버지 돌아가셔서 엄마 혼자 되신 게 얼마나 신나고 좋았으면 그걸 감출 수가 없었나 봐요.
서울에 잘 도착했다고 남편이 전화하니 또 그 소리를 하더니 며칠 지나 남편과 밤에 저녁 먹고 쉬고 있는데 시모가 전화하더니 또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주위에 남편 있는 사람 자기밖에 없다고 너무 좋다고요. 남편은 싸늘하게 굳은 제 눈치를 보며 엄마네 아버지가 옆에 살아계셔서 참 좋으신가 봐 하더군요. 제가 못 참고 말했어요. 아니요. 어머니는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신 게 좋은 거죠. 우리 엄마가 바보 돼서 좋은 거잖아요. 했습니다. 그렇게 말했지만 속이 안 풀리더군요. 평소 같으면 우리 엄마 원래 그런 거 몰라? 우리 엄마가 속마음을 못 감추는 분인 거 몰라? 하며 소리를 지를 남편도 이번엔 한마디도 못하더군요. 그 순간으로 저는 이제부터 시모 얼굴을 다시는 보지 않겠다. 두 분 장례식에는 당신 체면 봐서 참석하겠지만 나에게 며느리 노릇은 강요 말아달라. 싫으면 바로 이혼하자 했어요. 이혼 절차 의논하자고 말하고 나니 그동안 26년간 참고 살았던 제가 어리석게 느껴지고 눈물 한 방울 나지 않았어요. 남편은 결혼 생활 내내 시모 자신밖에 사랑 못하는 그 어머니의 사랑과 인정을 받고 싶어서 눈물 나는 노력을 하고 저에게도 시모와 똑같은 시각으로 복종을 강요하던 사람이었어요. 아무래도 돌아가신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불쌍한 딸 살려주신 것 같아요. 남편은 그 후로 시가 일은 입 밖에 꺼내지도 못합니다. 딱 1년 후에 시아버지 위암 3기 진단 받으시고 고생하시다 2년 후에 돌아가셨어요. 장례식에 갔더니 죽일 듯이 째려보는 시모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고 3일간 있다 돌아와서 다시는 얼굴 볼 일 없겠구나 속이 시원하더군요. 이젠 담담히 아버지 추억을 그릴 정도는 되었다 했는데 며칠 동안 옛 상처가 덧나 얼마나 쓰리고 아픈지 이렇게 글 한번 쓰고 이젠 잊어버리고 싶습니다. 이번 추석엔 남편도 시모에게 안 가고 둘이 뭐하고 놀까 하는데 젊고 힘있던 시절엔 자기 엄마 바라기 하느라 신경도 안 쓰더니 반갑지도 않아요. 어릴 적에 친정아빠랑 추억이 많은 장소가 있는데 남편하고 거기라도 가볼까 봐요. 오늘은 아빠가 너무 보고 싶어서요. 감사합니다. 댓글. 세상에 이런 일도 있네요. 젊어서 부모에게 납작 엎드리다 나이 먹고 이젠 병간을 못하니 자기 엄마 폐 맞는 거 보는 것도 못할 일이긴 하죠. 아들 키워봐야 소용없어요. 님은 앞으로 남편하고만 잘 사시면 될 듯해요. 남편이 그 이상 편 안 들어서 다행이네요. 뭐 이혼 당하기 싫었겠지만 그 지능도 없는 사람이 진짜 있더라고요. 내 부모 좋은 사람인 걸로 님이 이긴 겁니다. 어쩌겠어요. 어쨌든 생모인걸. 남편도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고 바보 아닌 건 아니지만 마무리가 돼서 얼마나 다행인가요? 이 시간이 오기까지 고생 많으셨어요.
댓글 2. 아버지 장례식장에서 지인들이랑 깔깔 웃던 올케. 아버지 장례 이후로 안 봅니다. 사람이 심보를 잘 써야 한다잖아요. 쓰니 고생 많이 하셨어요. 두 번째 사연. 새 쌍둥이 때문에 남편과 대판했어요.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새 쌍둥이 임신 소식을 알게 된 임산부입니다. 현재 8주 됐고 인공수정이나 시험관 없이 자연 임신했어요. 남편과 아이 하나만 갖기로 결혼 전부터 합의했고 출산하면 남편 정관수술하기로 이미 말이 된 상태입니다. 본론부터 거두절미하고 얘기하자면 저는 아이 둘을 선택 유산하겠다고 했고 남편이 매정하다고 큰 소리치고 욕해서 대판 싸웠습니다. 제가 정말 매정한 거고 잘못한 것인지 판단 부탁할게요. 제가 생각을 잘못한 거라면 다르게 생각할 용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변에 물어보기가 망설여지네요. 일단 제가 선택 유산을 하겠다고 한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제가 쌍둥이 중 한 명으로 태어났어요. 엄마가 저랑 오빠 가졌을 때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모두 뱃속에서 잃을 뻔한 적도 있다고 하셨어요. 키울 때도 외가 친가 할머니들이 멀리 사셔서 도움받지 못하고 독박 육아하셨고요. 저도 양가 부모님 도움 못 받는 상황이고 남편은 바쁜 직종이라 육아휴직을 쓸 수가 없어요. 근데 둘도 아니고 셋을 어떻게 낳아서 키워요? 입주 도우미 이모님 불러서 육아 함께할 계획이지만 결국 제가 셋을 키워야 되잖아요. 제 인생 계획에 셋은 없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키가 작고 체구도 작아요. 151에 40kg예요. 저질 체력이 진짜 심각한 수준이고요. 제 몸뚱이로 도저히 새 쌍둥이를 품고 나와서 키울 자신이 없어요. 임신 자체를 많이 고민할 정도였는데 저도 남편도 아이를 많이 좋아하고 그래서 결혼 전부터 하나만 갖기로 약속했었고 이번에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요. 쌍둥이는 유전이 잘 된다더니 쌍둥이로 태어난 제가 바로 쌍둥이를 가질지 몰랐고요. 그것도 새 쌍둥이라니 너무 어이가 없어요. 위에 이야기한 이유로 저는 두 명을 선택 유산하고 한 명만 품겠다고 마음을 굳힌 상황이에요. 더 주수 차기 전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남편이 저렇게까지 펄쩍 뛸지 몰랐어요. 저보고 매정하다느니 난리를 치네요. 처음엔 펄펄 뛰다가 하나 낳기로 했는데 셋이 생겼으니 진짜 오히려 잘 된 거라고. 내심 하나만 키우면 외로울 것 같았는데 잘 됐다며 낳아서 키우자고 슬슬 깨더니 제가 하나만 낳아서 키우자고 하지 않았느냐니까 그건 한 명만 생겼을 때고 이러면서 딴소리를 해요.
뭐 한 번에 키우면 덜 힘들지 않겠냐 이런 뻔한 소리까지 하고요. 품는 것도 나고 낳는 것도 나고 결과적으로 어쨌든 키우는 것도 난데 내 뜻에 따라주면 안 되겠냐고 하니까 구시렁구시렁. 그럼 하나만 보내자고 했는데 그것도 제가 싫다고 했어요. 그러다가 저도 언성 높아지고 계속 싸우다가 건강한 애 둘씩이나 보내는 건 살인과 같다고 이 말까지 나왔네요. 지금 말도 안 하는 상태예요. 쌍둥이를 키우는 건 경제적 상황이 엄청나게 쪼들리는 건 아니에요. 외벌이로 충분히 키울 수 있고 맞벌이였다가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몇 번 쓰러지고 마침 임신 준비하면서 퇴사했어요. 아마 당분간 복직 구직 안 하고 애 키우면서 프리랜서로 일하려고 했고요. 프리가 가능한 직업이에요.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제가 자신이 없어요. 저 혼자 간수도 힘든 저질 키 작고 마른 사람인데 셋을 어떻게 낳아요? 둘도 자신이 없어요. 하나만 낳고 싶은데 제가 그렇게 모진 건가요? 잘못한 건가요? 빨리 결정해야 되는데 남편은 화나서 말도 안 하고 아직 부모님한텐 임신했다고만 했지 쌍둥이 가졌다고는 말씀 못 드렸어요. 부모님께 먼저 말해볼까요? 어떻게 해야 할지 조언 부탁해요. 미치고 팔짝 뛰겠어요. 후기. 안녕하세요. 원글신이입니다. 처음에 글 쓰고 댓글로 피드백 남긴다고 했었는데 늦어진 거 양해 부탁해요. 댓글 대부분 읽었고 많은 의견과 조언 감사합니다. 저도 쌍둥이였고 제 주변에 쌍둥이 맘들 의사 조언 받아서 상황 따라 선택 유산하는 거 다 알고 있어서 글 쓴 거예요. 쌍둥이들 임신하면 선택 유산 흔한 거 모르고 긁으려고 댓글 쓰시는 분들 많으시네요. 그래도 그런 댓글 달릴 거 알고 썼으니 상관없어요. 우선 남편이랑은 한 번 더 진지하게 이야기했고 남편이 해서는 안 될 말 한 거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받았어요. 원래 저와 남편이 아이를 많이 좋아했고 저도 몸만 건강했더라면 아이 더 낳았을 거라고 이전부터 얘기했었기 때문에 아기집 3개 보이고 새 쌍둥이라는 거 알게 된 순간 제 상황을 생각하지 못하고 되는 대로만 말했다네요. 그냥 다 자기 착오고 잘못이랍니다. 저희가 30대고 결혼한 지 5년 됐는데 아이 기다리다가 생겨서 그 기쁨에 너무 취했답니다. 미안하다고 계속 사과받았고요. 제가 쓴 글과 댓글도 같이 읽었어요. 아이 낳고 정관수술하기로 한 약속 또한 여전히 유효합니다. 의사 선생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돌려 말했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남편이 직접 그 얘기를 듣지 않았으니 와닿지 않은 것 같아요. 결론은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고 제 뜻 전하고 의사 선생님의 의견 들어서 보내주려고 합니다.
새 쌍둥이를 전부 임신 유지할 생각은 없어요. 자연도태 가능성 때문에 새 쌍둥이 중 하나만 보내고 둘 품고 있다가 몇 주 보고 나머지도 결정한다는 때도 있어서 언제 어떻게 할지는 의사 선생님 의견도 중요하니까요. 저도 제 체구와 신체 상황을 알아서 임신기간 반 이상을 병원에서 누워 보내긴 싫어요. 대신 남편도 저에게 이번에 한 실언이 있기 때문에 그 말이 행동으로 오는지는 계속 지켜볼 거예요. 평소에는 남편이 이런 문제 전혀 없었고 오래 사귀고 결혼한 지도 꽤 돼서 가식으로 저러는지는 제가 잘 알지만 저도 일단 이번에 말로 충격은 받았으니까요. 수술 결과까지 제가 밝힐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마무리될 것 같아서 내일 모레 병원 가서 결정 나겠네요. 예상외로 너무 많은 댓글이 달려서 깜짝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많은 분의 의견 들을 수 있어서 그 근거로 남편과 다시 이야기 물고 틀 수 있어서 감사했어요. 고맙습니다. 댓글 1. 새 쌍둥이면 자연으로 한두 명 유산될 가능성 크고 산모 몸이 견디지 못해서 힘들어서 의사가 먼저 선택 유산 권유하지 않나요? 남편분은 임신 주체 아니시니까 입 닥치시고요. 댓글 2. 아무 애도 아니고 내 뱃속에 있는 내 자식일 텐데 의사가 위험하다고 먼저 권유한 것도 아니고 내 인생 계획에 하나만 있으니 둘은 보낸다는 말을 굉장히 미화시켜서 써놨네요. 노력하다가 안 돼서 보내는 거랑 내 인생 힘들 것 같으니 미리 보내는 거랑 같나? 인생이 내 계획대로 다 되면 좋겠지만 그게 쉽나요? 님은 계획대로 이렇게 정확하게 실행하시는 거 보니 존경스러워요. 임신 축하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